오늘은 이제 캠핑 다니면서 쓸 워터 펌프를 한번 달아보려고 하는데요. 캠핑을 다녀보니까 제일 불편한 게 이제 씻는 문제더라고요. 그래서 차에 지금 워터펌프를 한번 달아볼까 하는데, 제가 기존에는 이런 샤워백 있죠, 요걸 썼는데 이것도 많이 불편하고요. 그래서 시플로죠. SEAFLO 사십이 시리즈인데, 네, 펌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십오 피에스아이 삼 점 팔팔 바 되어 있네요. 일반 카라반이나 캠핑카에 설치하는 그 모터 중에서는 좀 상위급이고요. 이걸 지금 차에 부착을 하고 이제 선들을 연결해 볼 텐데, 이제 준비물들이 몇 개 있습니다. 요거 이제 물 호스고요, 샤워기고요. 요거는 같이 딸려오는 필터입니다. 어, 모터에 달려오는 필터, 커넥터, 예, 호스 연결하려면 방수 테이프죠. 방수 테이프, 그 다음에 클램프, 호스 연결할 클램프, 이런 이제 각종 이제 커넥터들인데요. 퀵 커넥터도 있고 황동 커넥터도 있습니다. 이제 이걸 차에 매립을 해서 사용을 해 볼 텐데, 저는 캠핑을 차에 루프탑 텐트를 달아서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일반 캠핑카나 카라반 같이 설치할 만한 장소가 마땅치 않아서 이제 차 하부에 한번 설치해 볼 텐데, 이 펌프가 원래 이렇게 생기진 않았었거든요. 제가 이 펌프를 차 하부에 외부에 노출된 곳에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방수를 위해서 글루건으로 이렇게 좀 많이 발라놨고요. 좀 엉성하긴 한데 그래도 방수만 되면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설치하고 나서 최종적으로는 이 커넥터, 퀵 커넥터죠. 이게 이제 차 뒤쪽에 범퍼 쪽에 이걸 설치할 텐데, 설치해서 이 샤워기를 이렇게 퀵 커넥터로 연결하는 이제 그 방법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완료된 모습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범퍼 뒤에 이렇게 퀵 커넥터를 빼고 여기에 이제 샤워 호스를 연결해서 쓰는 방법을 택해 보려고 합니다. 작업을 해 볼 텐데, 차 하부에 모터를 설치하는 부분이 상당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구멍을 좀 많이 뚫어야 되고 구멍도 위치를 잘 선택해서 뚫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전기 작업을 위해서 스위치를 하나 달아야 되거든요. 워터펌프를 하부에 설치할 거기 때문에 이제 전선이 연-, 계속 연결되어 있으면 워-, 모터가 돌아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스위치를 하나 달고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는 이쪽 부분에 스위치 매립할 곳이 제가 살펴보니까 스위치는 이거거든요. 여기 사이즈에 딱 맞게 뚫어야 되는데 차 하부에 이쪽 부분에 제가 펌프를 달 생각인데요. 여기에 지금 구멍을 뚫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일단 위치를 잘 잡고 저기 위에서 구멍을 뚫을 수 있는 부분에 맞춰서 한번 뚫어 보겠습니다. 이쪽 부분에 작은 볼트 네 개로 고정을 했는데요. 이게 무게에 비해서 볼트가 좀 약해서 이걸 이용해서 추가로 고정을 해볼까 합니다. 이걸 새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새들이라는 걸 처음 봤는데 이렇게 끼워서 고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이따 공구를 이용해서 저기 위에서 잡고요. 좀 꽉 조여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 달았고요. 이제 전선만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선 작업까지 다 완료했고요. 모터가 돌아가는지 한번 돌려볼 텐데, 네, 모터는 잘 작동되는 것 같습니다. 모터는 다 달았고요. 이제 호스를 달기 위해서 이 범퍼 뒤에 구멍을 두 개 뚫어야 되거든요.
커넥터 두 개 다 연결했고요. 이제 안에 호스를 펌프에만 연결하면, 네, 이제 모터에 연결을 해 볼 텐데요. 모터에 보면 여기 표시가 있거든요. 여기 입수구 이렇게 화살표가 있어요. 입수구, 여기 출수구, 여기가 입수구거든요. 입수구 쪽에 네, 이렇게 해서 밸브는 다 달았고요. 예, 이제 이쪽 밸브에서 호스를 이용해서 아까 바깥에 달았던 이쪽 부분에 물 호스만 연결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물 호스 퍼뜩 연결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펌프 설치하고 물 호스까지 전부 설치 완료했습니다. 바깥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제 작업을 최종적으로 완료했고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입수구 쪽에 퀵 커넥터 연결해 주고요. 여기 물통에 이렇게 입수 쪽에, 출수구 쪽은 이쪽 편에 내놔 퀵 커넥터 연결해 주고요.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연결하고 이쪽에 샤워기가 있죠. 이제 모터 전원을 올리면 물을 빨아들여서 저쪽으로 나올 텐데 모터 전원 올려 보겠습니다. 모터 돌아가는 소리 나죠? 이제 어, 물이 좀 새네. 물이 좀 새는데, 아이고. 예, 잠깐 샤워기 쪽에 호스를 임시로 연결하였더니 압력에 의해서 터져버려서요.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모터 스위치 온 하면 이제 모터가 돌아가겠죠? 예, 모터 돌아갑니다. 모터 돌아가는 소리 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압력이 차면 모터가 정지를 해야 되는데, 어, 모터, 어, 모터 정지했죠? 이제 샤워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샤워기를 다시 모터가 돌아가죠. 샤워기 끄면 다시 모터가 정지하죠. 지금 펌프 스위치는 계속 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잘 되는 것 같습니다.